안녕하십니까. 대한자산투자연구원입니다. 다가오는 2025년 APEC 정상회의 바로 경주에서 열립니다. 하지만 이건 단순한 외교 행사가 아닙니다. 이 회의는 돈의 방향을 바꾸는 경제 전략의 무대입니다. APEC은 21개국이 참여해 세계 GDP의 60%, 무역의 절반을 차지합니다. 미국, 중국, 일본, 한국 모두 한자리에서 경제의 미래를 논의합니다. 특히 2025년 경주 APEC은 금리 인하 시대의 첫 신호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이번 회의의 핵심 키워드는 5가지입니다. AI와 디지털 경제, 기후 에너지, 공급망, 포용 성장, 지속 가능 금융. 이건 곧 돈이 흘러갈 5개의 길입니다. 한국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설계의 시대에 들어섰습니다. 누구의 편이냐가 아니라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느냐, 그게 미래 부를 결정합니다. APEC은 협력이 아니라 경제 설계의 전장입니다. 그 중심에 한국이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생생한 돈의 흐름 소식 들어보세요. 지금은 준비할 시간, 그리고 기회를 읽을 시간입니다.